오천인데
삼천만 원.
오천 벌어요.
일억 정도?
이천이면
월소득 오백.
이억은
한 이백 정도 지금
오천만 원 소득.
네.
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만.
지금에 비하면 한 두 배 정도.
두 배.
현재 이천사백이 안 됩니다.
네. 형님, 우리 농사 지어서 먹고 살 수 있어요?
먹고 살 수 있지.
얼마나 벌어야 먹고 살아요?
나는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내 순수 수익금은 오천인데
네. 네. 다른 분들도 같은 생각이려나?
다 틀리겠지.
한번 물어볼까요?
가자.
가시죠. 대표님, 우리 농사 보통 얼마 지어야 먹고 살아요?
삼천만 원 벌어야겠죠.
삼천만 원은 벌어야 먹고 산다. 삼천만 원.
네.
감사합니다. 청년 사회치 회장님, 일 년에 얼마 벌어야 먹고 살 수 있어요?
일 년에 순수익 오천 벌어야 됩니다.
오천, 오천 벌면 회장님처럼 아우디 타요?
할 수 있습니다.
내가 만족할 수 있는 금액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?
가장 가장 애매한 질문이긴 한데 한 일억 정도?
일억? 일억? 한 장?
오케이, 그 정도는 벌어야 되잖아.
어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농사 준비하고 계시잖아요.
네. 노후에는 연 이천 수익만 돼도 충분히 농업을 즐기면서 할 수 있다. 이런 생각입니다.
아, 네. 연소득 어느 정도 돼야 먹고 살 수 있어요? 아니면 생각하고 계시는
월소득 오백 이상은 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연 육천?
네, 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우리적으로 이 정도 벌어야 먹고 산다.
한 백 필지까지는 짓는다 생각하고.
백 필지면 일억 오천 이억.
한 이억은 네,
우리 이번에 농업 준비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느 정도
네. 월수 그... 뭐야 한 이백 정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백 그러면은 연 이천사백 정도.
네.
농사 지어서 매출 어느 정도 올려야 먹고 살 수 있다.
농협중앙에서는 농가 일 호당 오천만 원 소득을 그 유지하자.
사장님 그러면 올해 소득
오천 좀 안 돼요.
오천 안 돼요? 네, 워낙 잘하시니까 하시잖아요.
아니요, 그러진 않고요. 올해 올해 뭐 안타깝습니다.
그거를 눈물 났어요 지금.
안 났구만.
희망적인 얘기 해주셨어요.
그냥 지옥으로 가는 케이티엑스지. 저분 절대 그렇게 안 되거든. 안 되니까 희망사항만 얘기하는 것 뿐이야. 다 거짓말이야.
안 돼.
죽어도 안 돼. 죽어도 안 돼.
안 된다고. 번외편입니다. 번외편. 강사님, 우리 농업, 농업 관련 홍보 마케팅으로 강의를 네.
네. 일주일에 한 두 개 정도만.
아, 그래요? 아, 근데
먹고는 살 수, 입에 풀칠을 할 수 있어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
네, 네. 더, 더 해야 되는데.
정다운 쌤 만족하신지?
저요?
만족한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?
만족 못해요. 만족하려면 그러면 내, 내 연봉이 어느 정도 돼야 한다.
아, 지금에 비하면 한 두 배 정도.
두 배 정도 올라야 한다.
네.
지금은 만족 안 하고 있다.
네. 얼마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센터 어느 정도 만족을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만족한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?
같이 일하고 계신 동료들
만족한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?
지금 하시는 일 만족하시나요?
만족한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?
식당밥
만족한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?
최소 이천만 원. 일 년에.
누구 누구 기준이에요 그거?
농업인들 기준.
농업인들을 대변하실 필요는 없고 <laughs> 선영쌤 공무원 생활하면서 이 정도는 벌어야 내가 먹고 살 것 같다.
네.
이미 달성하셨어요?
아니요.
뭐 다...
<laughs>
선영쌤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.
네. 자,
안녕.
다음 쌤 같이 일하시는 선영쌤
아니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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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한 사람이 뭐 얼마나 있겠어요?
만족 못해요. 만...